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오늘은 절기로는 추분입니다. 날씨가 조석으로는 아주 조금씩 쌀쌀해지기 시작하는 절기죠. 네. 구일이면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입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laughs> 네.
예, 아이 누님, 요즘 뭐 이불 덮어야 주무시지.
네. <laughs>
<laughs> 예, 날씨가 좀 쌀쌀해졌어요.
어우, 금방 그 덥다 덥다 했는데 이제 무슨 쌀쌀해졌더라고요.
예, 네,
계절은 바뀌는데 우리 코로나 좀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가을 계절만큼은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도 우리 국민들 열심히 이겨가고 계시고 또 제가 늘 얘기하지만 IWS 우리 방송을 들으시면서 많은 노래를 들으시면서 모든 괴로움을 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또 게스트 한 분을 또 멋있게 한번 소개해 주세요.
오늘은 제가 평생 동안 처음 이렇게 놀라보긴 처음입니다. 너무나 놀라우신 분이에요. 정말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마산왕 씨인데요. 본명은 황철곤 씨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행정고시 합격하셨어요. 정치학 박사십니다. 공군 대위로 전역했으며 함안 군수, 창원 군수, 사천 군수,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마산 민선시장 세 번을 역임하신 분입니다. 노래가 이렇게 좋습니다. 우리 마산항 씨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일로 앉으세요.
예, 아유, 네, 마이크 드시고요. 네.
저 소개하면서 이렇게 가슴을 떨려보긴 처음입니다. 노래가 그렇게 좋으세요?
예, 좋습니다. 예.
일단 나오셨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하시죠.
예. 예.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정말 어, 천고마비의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코로나 잘 극복하시고 늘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우리 평상시 같으면 시장님을 감히 보지도 못하고 저기 계시면 이렇게 밑에서 봤는데 오늘은 제가 출세했습니다. 옆에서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아유, 제가 <laughs> 영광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평생 정치만 하시다가 또 노래를 부르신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어떻게 생각해요?
주변에서 좀 이색적으로 보지요.
예, 예.
예, 단체장 하신 분들이 어, 노래를 어, 트로트 가요를 하는 분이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좀
음.
서울에서는 뭐 모 구청장 출신이 노래 또 취입하신 걸도 알고 있고요.
음, 아, 그러세요?
<laughs>
그분 시장은 안 하셨죠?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laughs> 네.
근데 노래를 사랑하시는 분 치고 악의는 없습니다. 노래를 사랑하시는 분은 마음도 아름답고 국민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넌 너무나 존경스러워서는 말이 떨려갖고 제대로 안 나옵니다. <laughs>
어, 우리 저 전원주 선생님은 연세가 되시는데 지금 그 백만 원짜리 그 웃음을 보니까 한 육십 대 초반 정도 이래 보입니다.
<laughs> 예. 네. <laughs> 뭐 취입곡이 뭐 마산연가, 뭐 내사랑 마산항, 뭐 마산을 뭐 진짜 사랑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아유, 네. 오. 그러니까
네.
예.
시장님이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음.
마산을 그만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도 온종일 아까도 자꾸 말씀하실 때 마산, 마산, 마산을 얘기하시는데 정말 그만큼 임무가 대단하신 분이 제 옆에 앉아 계십니다.
네. 그리고 또 민선 시장 세 번을 역임하셨다니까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 대단하신 거예요. 가슴이 뜨겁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은 뭐니 뭐니 해도 노래를 되게 궁금해하신,
그렇죠.
예.
어떤 노래를 부르실까?
저분이 어떻게 노래를 부를까 지금 궁금해하실 거예요.
예, 예. 예, 첫 곡이 마산연가입니다.
네, 또 마산을 소개하시기 위해서 마산 연가를 부르신답니다.
네. 예, 한번 한 곡 듣고 또 얘기 나누도록
<laughs> 네,
네, 네, 네.
하겠습니다.
준비해
네,
감사합니다.
주세요. 네, 네.
네, 마이크 준비하고 가시고요. 예. 아유.
아우, 노래가 이렇게 좋은가 오늘 또 느꼈습니다.
하하.
노래를 위해서 정말 이 자리에 나오셨는데 너무나, 네,
예, 예. 누님, 노래도 시장답게 부르실 것 같은데.
글쎄요, 웅변식으로 부르시지 않을까요?
<laughs> 예.
<laughs>
자, 그러면 네, 마산항 씨가 부르는 첫 곡 마산연가 듣고 오겠습니다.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갈매기도 춤을 추는 안개 낀 도승바다, 그 옛날 사랑을 속삭이던 추억의 창동거리, 행복했던 그 시절 잊을 수 없어. 달콤했던 그 사랑 잊을 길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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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에라도 보고 싶다. 내 고향 마산항. 갈매기도 노래하는 내 고향 도슴바다, 그 옛날 사랑을 속삭이던 추억의 창동거리. 행복했던 그 시절 잊을 수 없어. 달콤했던 그 사랑 잊을 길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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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에라도 보고 싶다. 내 고향 마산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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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에라도 보고 싶다. 내 고향 마산항.
이리 오세요.
네. <laughs> 네, 마산연가였습니다.
<laughs> 아유, 아유, 우리 네.
아유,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내 고향 마산만 외치신 것 같아요.
아, 정말 또 다시 새로운 모습을 보는 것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같아요.
<laughs> 예, 부족합니다. <laughs> 예.
아마 이 노래
그 옛날에 시장님 오실 때도 저 이렇게 강연하고 이러시지 않고 노래도 하신 거 아니에요?
아, 노래를 좋아하고 뭐 재직할 때는 이제 그런 시간이 없죠. 우리, 우리 저 전원주 선생님도 가수가 꿈이었는데 어머님께서 반대를 하셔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렇죠.
어? 어, 한 육십 년 이런 어, 탤런트 어, 끼가 그 대단합니다.
예.
그리고 얼마 전에 보이스 트롯, 예, 모종의 세월.
네.
아, 아, 최고입니다.
<laughs>
예,
<laughs>
어, 시장님,
예, 예,
예.
아유.
요즘에는 뭐 전국이 트로트 열풍으로 난리가 아니죠. 각 방송마다 다 이 트로트를 다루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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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이 노래를 이렇게 취입하게 된 동기가 있어요?
음, 제가 이제 마산을 너무 잘 알고 또 마산은 또 창원이고 통합이 됐으니까 창원이 마산이고 한 십 년 또 수장을 하다 보니까 어, 지금 음, 그 전에는 이 마산에 대한 노래가 별로 없었어요.
예. 예, 예. 예. 아. 음.
한 삼십, 사십 년 전에는 모르지만은
예.
네.
최근에, 최근에 나온 노래는 제가 마산항 마산연가하고 내 사랑 마산항 두 곡이죠. 이 에, 노랫말을 어, 제가 만들었습니다.
네. 아유, 그래.
아,
가사까지 직접 쓰신
어.
아, 자, 작사가로 어, 등록이 돼가 있고요.
거군요. 예.
음, 그래서 이 뭐 마산시장은 그만두었지만은 또 마산은 아시다시피 잔잔한
네. 아.
네, 그렇죠.
카고파의 고장,
예.
네, 네.
또
하춘화 씨가 마산항엔 비가 내린다가 있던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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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은 뭐
음.
예.
대가수님인데 마산 출신은 아니고
음.
아, 예, 그렇죠.
아, 마산에 조금 이제 대학 다니면서 있었던 뭐 그런 적이 있고, 마산 출신으로서 창원 아, 사람으로서 이 마산에 대한 노래를 부른 것은 뭐 제가 근간에는 처음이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네. 음. 아. <laughs>
어.
합니다. 예.
음.
<laughs> 마산을 정말 사랑하시는 분이다.
이게
네.
십 년 전까지 마산 시민들을 위해서 어? 어, 일을 하, 하셨으니까 이제 십 년 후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이제 이제 가수로서 또 이제 <laughs> 시민들한테 즐거움을 주시고 있습니다.
어.
네.
예명을 쓰신 것만 봐도 마산을 얼마나 존경하고 사랑하시는 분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마산에다가 우리 선생님이 황, 황을 할 수가 없어서 항으로 바꾸셨다고 말씀 듣고 제가 또 존경합니다.
예.
예, 제가 저 호가 고산인데
아.
네.
고산은 제가 태어난 창원의 마산의 지역명입니다. 그, 어, 그래서 그것도 할 수 있지만은 어차피 이 두 곡이 다 마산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아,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예명을 마산항.
예. 그러면 자, 두 번째 곡으로 내 사랑 마산항입니다.
네. 어우, 그것도 마산항이야.
<laughs> 예, 준비해 주세요.
<laughs> 네, 준비해 주세요.
네. 네. 누님, 이게 이제 마산 시민들을 위해서 십 년 동안, 에?
어, 네. 어우, 지금 마산 시민들도 보고 계실 텐데요.
어, 예, 예.
얼마나 우리 먼저 시장님께서 마산을 사랑하는지 오늘 또 한번 느끼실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곡, 네, 마산항 씨가 부릅니다.
네.
내 사랑 마산항 음악 주세요.
바람찬 마산항에 밤안개가 내리던 날 만날 그님여 사랑을 맹세한 그님은 어이해 날라를 잊으셨나요? 돌아와요 돌아와요 국화꽃 피어나는 마산항으로 돌아와요 돌아와요 내 사랑 마산항으로. 갈매기도 춤을 추는 마산항의 밤바다여 만날 적 로맨스는 꿈이었나요? 꿈이라면 꿈에라도 보고 싶은 내 사랑 돌아와요 돌아와요 물안개 피어나는 마산항으로 돌아와요 돌아와요 내 사랑 마산항으로. 꿈이라면 꿈에라도 보고 싶은 내 사랑 돌아와요 돌아와요 물안개 피어나는 마산항으로 돌아와요 돌아와요 내 사랑 마산항으로. 내 고향 마산 마산항으로.
네, 아유, 마지막 리액션이 아주 죽여줬습니다. <laughs> 예, 뭐 많이 뭐 누가 이게 지도를 좀 해주신 것 같아요.
예, 조, 조금 코치를 좀 받았습니다.
<laughs>
<laughs> 거의 그 외에는 이 정경천 씨가 유명한 분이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분이 이제 편곡을 했는데 그 외에는 뭐 거의 제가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거의 독학을 하다시피 해가지고 한 겁니다.
예, 예, 아, 아, 아유, 그, 예,
그래서 뭐 전문가들이 보실 때는 좀 부족할 겁니다.
네. 아유, 정경천 씨가 그 편곡을 하였으면요
<laughs> 네.
최고예요.
아, 그랬어요?
<laughs> 예, 제 노래도 정경천 씨가 거의 다 편곡을 했는데, 예.
예. 예. 아, 우리 또 우리 한강 선생님도 유명하신 분이죠.
아유, 저야.
오늘 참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참, 그럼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뭐 노래 부를 수 있는 것도 적잖아요.
네네네.
예.
음.
근데 지금 마산에 무슨 큰 축제라든가 있을 때는 꼭 또 전직 시장님을 또 초대하시겠는데요.
뭐 그러, 그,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laughs> 노랫말에 마산항이 나오고 국화가 나오고
예. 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마산국화가 유명하잖아요. 국화 축제를 하고 이러니까.
그렇죠. 네.
음.
그리고 또 만날 적의 그런 전설, 아까 그 환담할 때 나온 돛섬, 뭐 돛섬에 관한 그런 전설, 어, 상당 많이 유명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아. 네. 어.
예.
예. 뭐 두 곡만 딱 무대 위에서 불러면 뭐 마산 애창곡이 되는데.
네.
<laughs>
어.
예.
마산연가 내 사랑 마산항.
그 우리 저 애청자 여러분께서도 어, 또 우리 예, 전국에 살고 있는 마산 창원 출신 어, 여러분께서도 어, 마산에 대한 창원에 대한 애정을 많이 가지시고 어렵게 만든 어렵게 어렵게 만든 마산 연가 내 사랑 마산항 많은 관심과 아, 사랑을 <laughs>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음. 네. 예. 네. 네. <laughs> 자, 그럼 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우리 특히 마산 시민들께 특별히 하실 말씀 있으면 이 자리에서 앉아서, 앉아서, 예,
예, 예. 하세요. 아니, 앉았어요. 앉았어요. 네.
예,
저기, 네.
저 카메라 보시고요.
아, 아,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마산 또 창원 시민 여러분, 어, 어, 저는 황철곤입니다. 아, 저는 마산 창원 진해가 통합이 됐지만은 어, 공직을 떠난 지 한 십 년 가까운 세월이 흐르고 있습니다만은 마산 창원은 항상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노랫말도 만들어서 또 마산 창원을 알리기 위해서 역사의 물줄기를 두 번이나 바꾼 그런 지역이 아닙니까? 그래서 마산 연가 내 사랑 마산항 부족하지만은 제가 직접 써서 어, 얼마 전에 냈습니다. 이 노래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시고 또 어, 계절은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만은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렵죠. 하지만 기운 내시고 잘 극복하시고 돌아오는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어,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예, 아유, 아마 마산 뭐 창원 시민들이 뭐 이 유튜브가 아마 난리 날 것 같아요.
네.
<laughs>
시장님이 긴 말씀을 안 드려도 지금 사랑이 얼만큼 대단하신지 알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장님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별 말씀, 과찬의 말씀입니다. <laughs>
<laughs> 예, 마지막 곡으로 고향설을 준비하셨는데 이 고향설은 어떤 분이 불렀던 노래였죠?
아,
백년설, 예, 고향 설이니까 그 백년설하고 끝자가 딱 일치되는, 그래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백년설의 고향설. 아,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자, 끝곡으로 우리 마산항시 뭐 본명이 황철곤 시장님이시라니까 어?
네, 네,
끝곡 또 좀 들으면서 <laughs> 저희는 또 여기서 인, 작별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자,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한 송이 눈을 봐도 고향 눈이요, 두 송이 눈을 봐도 고향 눈일세. 끝없이 쏟아지는 노란 눈 속에 고향을 불러보니 고향을 불러보니 가슴 아프다.
소매에 떨어지는 눈도 고향 눈, 뺨 위에 흩어지는 눈도 고향 눈, 하관은 낯설어도 눈은 안 익어 고향을 떠나온 지 고향을 이별한 지 몇몇 해든가.